혹시 살면서 정말로 삶과 죽음을 뛰어넘고 오래도록 생명을 이어가며 심지어 우주 만물과 하나가 될 수 있는 어떤 수행이 가능하다고 상상해 본 적이 있으신가요? 전해 내려오는 옛 이야기 속에는 신선의 길이라 불리는 특별한 비법이 있다고 합니다. 이 비법은 태고 시절부터 전해진 지혜를 품고 있고 복희에서 광성자, 어떤 옛 임금이나 노자 같은 성현들이 차례로 이어왔다는 전설도 있죠. 그런데 이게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보통 사람이 신선과 같은 경지로 거듭나기까지의 길을 설명하는 완성된 수행체계라는 겁니다. 신선의 길은 단순히 도교 문화에 나오는 신비로운 상징만이 아니라 옛사람들이 생명과 우주의 신비를 한없이 탐구하며 찾은 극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과 기와 신이라 불리는 세 가지 보물을 닦아 몸 안에 숨겨진 힘을 깨우고 몸과 우주의 기운을 연결하면 시간과 공간, 나아가 생사까지도 뛰어넘는 경지에 이를 수 있다고 전해지죠. 이 길은 육체만 단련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 새롭게 태어나게 만드는 길입니다. 사람에 따라서는 높은 경지에 다다르면 바람을 타고 움직이거나 육체의 제약을 벗어나 자유롭게 날아다닌다는 이야기도 있고, 아예 생명의 굴레를 완전히 깨뜨리고 우주와 하나가 된다는 믿음도 전해집니다. 신선의 길에는 과연 무슨 비밀이 담겨 있을까요? 정말로 영원한 삶을 향해 가는 길이 존재할까요? 세상에 잘 알려지지 않은 어떤 특별한 수행 방법들이 숨어 있는 걸까요? 전해 내려오는 이야기에 따르면 기운을 닦아 몸속에 타고난 기운을 깨우기도 하고 의식을 몸에서 분리해 머나먼 시공간을 오간다고도 하며 심지어 가장 높은 경지에 오르면 물질의 제약을 완전히 벗어나 우주와 하나가 된다고도 합니다. 얼핏 들으면 신화나 전설 같지만 이 모든 이야기 뒤에는 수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수행자들의 지혜와 경험이 축적되어 있다고 합니다. 물론 이 길이 쉽다고 하기는 어렵습니다. 엄청난 인내와 끈기, 그리고 지혜가 필요하죠. 하지만 그 과정 하나하나가 신비로운 매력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오늘은 그 오랜 세월 동안 전해진 신선의 길, 일명 장생의 비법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길에서는 수행을 몇 가지 단계로 나누어 설명하는데 각 단계가 서로 맞물려 있고 마치 생명의 잠재력을 열어주는 열쇠처럼 작용한다고 해요. 수행자는 강인한 의지와 섬세한 깨달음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면서 몸과 마음, 그리고 의식을 점차 확장해 갑니다. 그 과정은 몸의 변화뿐 아니라 정신의 깊은 깨우침, 그리고 의식을 뛰어넘어 우주의 근원에 닿는 체험까지 포함한다고 합니다.
먼저 가장 처음에는 몸속의 기운을 다루고 깨우는 작업이 시작됩니다. 옛사람들은 기운이 생명의 뿌리라고 했어요. 이 기운은 온 우주에 가득 차 있고 사람의 몸속에도 흐른다고 봤습니다. 수행자는 배 아랫부분에 있는 단전에 집중하여 호흡과 명상을 통해 기운을 몸 안의 특정 길로 흐르게 만들어야 하죠. 이를 흔히 작은 순환이라고 부르는데 등을 따라 올라가 머리 꼭대기를 지난 뒤 가슴 앞을 거쳐 다시 단전으로 돌아오게끔 기운을 순환시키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기운이 희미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익숙해지면 점점 따뜻하고 분명한 흐름과 울림을 느끼게 됩니다. 이것은 몸속 깊이 잠들어 있던 기운이 깨어났다는 신호라고 합니다. 왜 이런 과정을 거치느냐 하면 태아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이미 이 길을 통해 기운이 돌았다고 믿기 때문이죠. 태어나 자라면서 일상적인 호흡과 여러 긴장 탓에 이 길이 막히기 쉬운데 다시 이 통로를 열어 몸이 스스로 회복하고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을 되살린다는 것입니다. 특히 몸의 자율신경과 내분비 작용을 자극해 스스로 치유하는 힘을 키우고 이후 단계의 수행을 준비하게 됩니다. 그 다음 기운이 충분히 순환되고 나면 배 안쪽에 특이한 현상이 일어난다고 해요. 반복해서 기운을 돌리다 보면 단전의 기운이 뭉쳐서 작은 알갱이 같은 게 생기는데 이를 작은 약이라고 부릅니다. 이제 기운이 단순히 흐르는 것을 넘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무언가 물질처럼 뭉쳐지기 시작하는 거죠. 이 작은 약이 생기면 배 안이 환하게 빛에 쌓인 느낌이 들고 깊은 내적 진동도 일어납니다. 호흡은 극도로 고요해지며 마치 숨이 멈춘 것 같아도 몸속 생명 활동은 오히려 더 왕성해진다고 합니다. 이 작은 약을 키우고 돌려서 더 크게 성장시키는 게 다음 단계의 목표라고 해요. 이 작은 약이 일정한 수준에 이르면 큰 약으로 바뀝니다. 이때가 기운이 완전히 물질화되고 조금씩 태어날 때부터 타고난 순수한 기운으로 바뀌는 결정적인 도약이라고 하죠. 이 경지에서는 마치 태아처럼 호흡하는 상태가 되어 바깥 공기가 아닌 몸속 기운으로만 생명 활동을 유지하는 느낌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되면 몸 안의 에너지가 확 올라가고 세포가 스스로 재생하고 늙어가는 것을 더디게 만드는 힘이 활성화된다고 해요. 수행자는 이 큰 약을 다시 머리 쪽으로 올려보내서 머릿속에 자리한 중요한 지점에 모으고 다시 삼키듯 몸 안쪽으로 끌어들여서 단전과 가슴 사이 지점에 자리 잡게 합니다.
그 상태에 이르면 생각이 멈추고 마음은 텅 빈 골짜기처럼 고요해진다는 체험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어서 기운이 한층 더 정밀해지면 물질화된 기운이 점차 정신적 에너지로 변하게 됩니다. 이때 몸 안에서 신비로운 빛이 보인다거나 천상에서 빛이 쏟아져 내려오는 듯한 느낌이 들기도 한다고 합니다. 어떤 이들은 이는 우주의 에너지가 몸으로 들어오는 상징이라 여기죠. 이런 빛을 재빨리 몸 안으로 흡수해 큰 약과 합치면 기운의 진동수가 올라가면서 의식 역시 몸을 넘어서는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이제 기운은 더는 단순히 몸의 생존만을 책임지는 게 아니라 우주적 힘과 이어지는 다리가 된다고 해요. 그러다 보면 양적인 정신이라 부를 수 있는 특별한 의식의 분신이 생겨나는데, 이는 몸에서 분리되어 자유롭게 밖으로 나다닐 수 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아주 약해서 몸 주위에만 머무르다가 점점 힘이 세어지면 멀리까지 나아가 여행할 수 있게 되죠. 처음에는 몇 걸음 정도일지 몰라도 차츰 몇 리, 수백 리, 나아가 온 우주를 둘러볼 수도 있다고 전해집니다. 이 의식의 분신이 밖으로 나가 있을 때 만약 되돌아오는 방법을 놓치면 몸과 정신이 분리되어 위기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매우 신중한 훈련이 필요하다고 하죠. 하지만 이를 제대로 다룰 수 있으면 의식이 육체라는 한계를 뛰어넘어 시간과 공간까지 초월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몸과 의식이 우주의 근원적 에너지 차원에서 완전히 하나로 융합되는 돌아감의 단계가 있는데, 이를 통해 더 이상 물질의 굴레에 묶이지 않는 완전한 자유에 도달한다고 해요. 이 경지를 옛사람들은 우주와 함께 살고 해와 달과 함께 빛난다고 했습니다. 몸의 미세한 입자마저 우주의 진동과 공명하며 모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상태로 들어간다는 것이죠. 결국 이 모든 단계를 거쳐 평범한 인간이 우주와 한몸이 된 신선의 경지에 이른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수행의 과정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 생명의 본질을 탐구하는 궁극적 여정이기도 하죠. 다만 그 어느 단계도 쉬운 길이 아니며 깊은 성찰과 끈기, 그리고 올바른 이치를 깨닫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 길에는 위험도 따릅니다. 기운을 통제하는 일이 쉽지 않기 때문이죠. 옛사람들은 신선의 기를 칼끝에서 춤추는 것에 비유했는데, 기운을 잘못 다루면 심각한 신체적 문제나 정신적 혼란이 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운의 흐름이 특정 부위에서 엉키면 가슴이 답답해지거나 두통에 시달릴 수 있고 더 나아가 내부 장기에 큰 손상을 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 의식과 몸이 깊이 연결되는 과정에서 마음이 흔들리면 환영이나 감정 폭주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의식의 분신을 밖으로 내보내는 단계에서는 되돌아오는 과정에 실패하면 몸은 깨어 있어도 정신이 돌아오지 못해 식물인간처럼 될 위험이 있다는 무서운 전언도 전해지죠. 그래서 숙련된 스승이나 안전한 지도가 없어 무작정 시작했다가는 큰 낭패를 볼 수도 있다고 합니다. 더불어 신선의 길은 오랜 세월 동안 여러 갈래로 나뉘었는데 모두가 장수와 우주적 합의를 추구한다는 점은 같지만 구체적인 방법과 철학은 제각각 다릅니다. 이 차이는 신선의 길이 얼마나 다면적이고 까다로운지를 잘 보여주기도 해요. 대표적으로 어떤 전통적인 계통은 매우 신중하고 단계적으로 기운을 키우는 방식을 고집합니다. 한 단계씩 차근차근 밟아야 안전하다는 거죠. 그래서 처음 의식의 분신이 밖으로 나갈 때도 아주 조금씩만 움직이게 하고 점차 범위를 넓히도록 합니다. 이들은 오랜 시간, 때로는 몇십 년이 걸려도 부지런히 조금씩 전진하는 방식을 택하죠. 하지만 요즘 같은 시대에는 그 긴 시간을 기다리기 어려워하는 사람들도 많다 보니 더 빠른 방법을 찾는 갈래도 있습니다. 이들은 특별한 자연 환경이나 어떤 보조 수단을 활용해 훨씬 빠른 속도로 기운을 끌어올리려 하죠. 물론 이런 빠른 방법은 그만큼 위험성이 크다는 비판도 받습니다. 또 어떤 갈래는 복잡한 절차를 모두 내려놓고 모든 욕망과 생각을 다 비워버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음의 경지에 초점을 맞춥니다. 머리를 비우고 그냥 고요히 앉아있으면 스스로 기운이 흐르고 그 흐름이 자연스럽게 몸과 우주를 연결한다는 논리죠. 겉으로 보기에는 간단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누구도 가르쳐 주지 않는 상태에서 온전히 자기 내면만으로 길을 찾아야 하기에 더 어려운 길일 수 있습니다. 이렇듯 서로 다른 길이 서로를 비판하거나 의심하기도 하고 반대로 서로 배워가며 새롭고 융합된 방식을 만들어내기도 합니다. 가장 극단적인 방법을 취하는 갈래도 있는데 마치 어떤 강력한 물꼬를 한 번에 터뜨리듯이 몸 안의 주요한 길을 강제로 열어버리는 식이죠. 이 방법은 성공하면 단기간에 엄청난 기운 변화를 체험할 수 있다고 알려졌지만 통제에 실패하면 심각한 뇌압 상승이나 체내 열폭주로 위험해질 수 있어서 옛 문헌에도 실패 사례가 심심찮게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연구자나 수행자들이 이 방법을 경계하고 멀리하며 차라리 느려도 안전한 길을 택하라고 권유하곤 합니다. 결국 어떤 갈래를 선택하든 신선의 길을 걷고자 하는 사람은 자신의 자질과 목적, 그리고 시간과 환경을 신중하게 따져야 합니다. 아무리 좋아 보이는 방식도 본인의 성향이나 상황에 맞지 않으면 역효과가 날 수 있고, 애초에 지나치게 빠른 결과를 바라다가 몸과 마음을 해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수행의 성패는 단순히 방법론에만 달린 것이 아니라 자신을 얼마나 다스리고 알아가는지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인지 신선의 길은 누구나 갈 수 있는 널찍한 대로가 아니라 소수의 사람만이 스스로 선택하고 부단히 걸어가는 오솔길에 가깝다는 말도 종종 들립니다. 결론적으로 신선의 길, 다시 말해 오래도록 사는 법이란 옛사람들의 생명에 대한 궁극의 물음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기운을 처음 다루는 것부터 시작해 몸 안에 약을 만들고 의식을 띄워 보내고 우주와 하나 되는 체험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계가 삶이 얼마나 깊고 신비로운지 일깨우는 여정이라는 거죠. 이 길의 목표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한계를 넘어 우주의 본원과 이어지는 자유를 찾는 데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정말 그저 예전 사람들의 환상일까요? 아니면 시간이 흘러도 변치 않는 어떤 지혜가 담긴 걸까요? 혹시 이 이야기가 지금의 우리에게도 마음의 길을 보여줄 수 있는 건 아닐까요? 꼭 신선의 길을 택하지 않더라도 이 전통이 품고 있는 철학은 누구나 음미해 볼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깥 세상에만 매달려 정신없이 살다 보면 우리는 스스로가 진짜 원하는 게 무엇인지 잊어버리기 십상입니다. 신선의 길은 바로 그 점을 되돌아보게 해줍니다. 우리가 일상 속에서 조금이라도 마음을 챙기고 몸과 정신의 흐름을 살피며 우주적 시야를 가져보려 노력한다면 이미 그것만으로도 삶의 새로운 관점이 열릴 수 있기 때문이죠. 결국 신선의 길이 보여주는 진정한 가치는 몸을 영원히 유지하는 데 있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진짜 중요한 것은 마음의 해방, 그리고 우주와 조화를 이루는 삶이 아닐까요? 성공이란 무엇인지, 자유란 무엇인지, 진정한 삶의 의미가 어디에 있는지 다시금 질문해보게 만드는 것이 이 전통의 힘이자 가르침일 것입니다. 신비로운 비법이라는 것은 알고 보면 우리 내면을 있는 그대로 꿰뚫고 원래 자리로 되돌리는 하나의 거울 같은 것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그 거울 앞에 선 우리는 스스로에게 물을 수밖에 없죠. 나는 지금 내 안의 기운이 잘 흐르고 있는가? 내 마음은 고요한가? 내 영혼은 자유로운가? 어쩌면 이 질문들이 바로 수천 년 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신선의 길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대답일지도 모르겠습니다.